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아름다운 마음들이 찬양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받으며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웃음 있는 나라 찬양하겠습니다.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전혀 없고요. 달콤한 사랑만이 가득 넘쳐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전혀 없고요. 달콤한 사랑만이 가득 넘쳐요. 웃음 있는 나라 헤이 헤이, 기쁨 있는 나라 헤이 헤이, 주님 함께하는 나라 우리 함께 걸어가요.
하루는 예수님께서 한 율법 교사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님, 성경에서 말하는 이웃이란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그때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어제요. 어제.
예.
어제 어디 가는겨? 여기.
예.
나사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데요?
아, 그거는 저기로 가면.
에이,
아니, 사람이.
아니, 교회의 사제가 다친 사람을 그냥 지나가 버리네요.
살려주세요.
아니 사람이? 저리 가.
아, 이런. 레위인도 다친 사람을 그냥 지나가 버리네요.
살려.
오, 이보시오. 괜찮소? 오, 오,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살려주세요.
오, 이보시오. 가까운 가서 여관으로 가서 좀 쉽시다. 으이, 이 양반 많이 쪘네, 많이 쪘어. 이보시오. 일어납시다. 아우. 나 겁나 무겁네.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다친 행인을 치료하고 가까운 여관으로 부축해 주었습니다.
어이구, 겁나 무겁네. 이 뚱띠. 아이고, 주인장. 아이고, 힘들어. 내가 지금 돈이 많이 없는데, 아, 나머지는 가는 길을 드릴 테니까 이 친구 좀 쉴 수 있도록 좀 편의 좀 부탁드립니다.
알겠소. 나머지는 돌아오는 게 갚으시오.
예. 아이고.
이 이야기를 하신 후 예수님께서 율법교사에게 물으셨어요. 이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율법교사는 대답했어요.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그 말이 마치자 예수님께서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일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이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세상 일주일간의 삶도 하나님께서 저희들 지켜보여 주셨다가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이 예배드릴 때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깨끗하고 정한 심령으로 채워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예배를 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이 우리 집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도우셔서 이 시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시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이곳에 거주하는 거주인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또한 자립하는 아버지 하나님 귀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고 그곳에 자립할 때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시고 주님 보호하심 속에 잘 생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예배에 아버지 하나님 말씀 들고 서신 목사님 하나님 붙잡아 주셔서 목사님 말씀 속에 저희들 은혜가 되게 하시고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이게 하시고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셔서 이 시설을 이끌어 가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곳의 직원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정말 아버지의 우리 집을 서로가 협력하여서 잘 섬겨나갈 수 있는 귀한 직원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이 예배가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곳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예배드리는 한 사람 한 사람 심령 속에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주님이 아버지 하나님 늘 동행하심하여 살아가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도우시기를 원하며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 여러분 성극을 잘 보셨지요? 예, 오늘은 사마리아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했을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누가 우리의 이웃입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강도 만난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를 가다가 강도를 만났는데 이 사람이 옷도 뺏기고 엄청나게 많이 맞았습니다. 그 가운데서 사람들이 지나갑니다. 첫 번째 사람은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기에 죽은 시체와 접촉을 하면 하나님께서 부정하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것을 핑계로 이 사람을 돕지 않습니다. 레위인도 지나갑니다. 이 레위인은 하나님의 제사를 돕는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도 시체를 만지거나 죽은 사람을 만지면 부정하다는 그런 하나님의 율법을 핑계로 이 사람을 돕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지나가던 여행하던 사마리아인이 이 강도 만난 자를 보게 됩니다. 이 사마리아인들은 유대인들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멸시하고 천대받던 사마리아인이 이 유대인을 돕게 됩니다. 강도 만난 자, 이 유대인을 순수한 마음으로 도와줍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어떻게 돕는가 하면 불쌍히 여겨서 상처를 싸매고 기름을 발라주고 또 길을 가서 인근에 있는 주막에 이 사람을 묵게 하고 또 돈을 줍니다. 그리고 나중에 돈이 더 필요하면 자기가 돌아와서 이 돈을 또 더 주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고마운 사람입니까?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느냐고 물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돼야지만, 즉 다시 말하면 어렵고 힘든 사람에게 있어서 도움의 손길을 원하는 사람에게 진정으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구원을 받고 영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우리 자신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절실하게 요구하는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가운데 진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 얼마나 고맙겠어요. 그런 가운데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이웃이 됩니다. 우리도 누군가에게 진정한 이웃이 되고 또 진정한 이웃을 우리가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누군가에게 진정한 이웃이 되고 또 진정한 이웃에게 사랑을 베푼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제사장처럼 율법을 알지만 또 제사는 드리지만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레위인처럼 자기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지만 또 그 제사를 돕지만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의미가 없어집니다. 우리 예우리 가족들도 또 예티쉼터 가족들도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과 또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믿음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사마리아인처럼 선하게 살며 이웃이 되기를 원하는 우리 예우리 가족들, 또 예티쉼터 가족들, 또 이 시간에 방송을 보는 모든 사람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